계속 서 있었는데?
뒤에 판매 부서 가면 많이 팔고 있습니다.
아무 말 안 했잖아요.
아니, 안 돼.
왜요? 안 걸리게 할게요.
<laughs>
아니, 안 돼. 카메라
안 걸리게 할게요.
아니 그 인근 마트보다는
화각이 나오는데 안
안 걸리게 할게요.
훨씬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live commerce 앞쪽에서 쭉 보시고 난 다음에 저거 내가 사겠다라고 현장에서 live commerce 가격으로 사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앞에 접수하시면 돼요.
여기 딱 요건데.
유튜브에서 하시는 분들은 아까 그 대표님들 전화번호 나간 쪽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대표님들이 여러분들에게 전화를 하시고 그리고 택배비 무료해서 다 발송을 해드립니다. 여기 잘 되어 있습니다.
좀 옆으로 안
의자는 될 수 있으면 안 움직여야 돼요. 절대로 안 움직여야 됩니다. 될 수 있으면 아니고 절대로 안 움직여야 돼요. 예. 그리고 우리 그 상주택들, 댄스하는 상주택들이 있거든요. 예, 이 사람들한테 걸리면 약도 없습니다. <laughs> 막 물고 늘어집니다. <laughs>
여기밖에 없는데? 조금만 찍으면 안 되나?
시간 되면 상주택들 공연 한번 하죠. 뭐. 그래서 여러분들 좋아라 하시면은 선물도 드리고 그렇게 하죠.
저는 앉아있고 카메라 그것만 서 있으면 안 돼요?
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왼쪽 오른쪽 벽 쪽에 붙어 계시는 분들 나중에 결국은 다 빠지셔야 됩니다. 지금 거기서 서 계시는 거는 지금입니다. 지금. 예, 이동을 하셔야 돼요. 결국은 통로 쪽은 완전히 비워주시고 나중에 되면 우리 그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십니다. 그래서 이분들이 벽 쪽에 통제를 하실 거예요. 지금은 우리 안전요원들 몇 분이서 지금 통제를 하고 계시지만 나중에 되면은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십니다. 그래서 결국은 쭉 다 나가시게 되어 있습니다. 미리미리 포지션 잡으시고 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외부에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는 이 말들이 밖에 스크린으로 나갑니다. 밖에 스크린으로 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 의자도 깔려 있고 이쪽에 키즈랜드가 앞쪽에 다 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키즈랜드 안에서 밖을 봐도 또 보입니다. 가수님 공연할 때도 밖에 영상으로도 다 나갑니다. 자리가 없으시면은 밖에서 보시면 돼요. 얼마나 보기 좋아요. 통로가 비니까요. 다니시기가 이렇게 수월하다니까요. 원래 축제가 먹거리, 볼거리, 즐길거리가 많아야 되잖아요. 근데 활용 점정은 안전입니다. 잘 해놓고 마지막에 안전하지 않으면 그게 제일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저는 최고를 안전으로 두고 뭐 조금 루즈하더라도 안전해야지 합니다.
요즘은 방송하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아서 벌써 우리 엔돌핀에도 유튜브에 쇼츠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올렸죠. 공지도 많이 올렸고 점심 때 뭐 직업한다고 그것도 유튜브로 올리시고 다 봤어요. 벌써 제가 밑에서. 지금 이렇게 하는 이야기들 다 촬영해가지고 생방으로 다 나갑니다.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이 안전만 하다면 뭐 정리 잘 해주시네요. 무대 지금 국감, 곶감, 그 디저트 쿠킹쇼는 이분들 준비는 다 되어 계십니다. 준비는 다 되어 계시고 시간이 되면 한 10분, 15분 정도 여유가 있거든요. 네.